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신쌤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어프로 두 번째 강좌로 장면 전환 효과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트렌지션이라고 부르는데요. 트렌지션만 잘 다뤄도 좀 더 퀄리티 있는 영상을 만드실 수 있으니 저와 함께 이번 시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렌지션은 기초적인 것부터 초보가 사용하기 어려운 고급 기능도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우선 기초적인 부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제가 가지고 있는 영상을 한 세 가지 정도 올려봤습니다. 어, 이 영상은 제가 부산에서 갔다 온 영상을 제가 직접 촬영해서 어, 올려놓은 영상입니다. 네, 그러면 영상에 이제 트렌지션 효과를 한번 넣어볼 텐데요. 여기 보시면 효과 탭을 한번 클릭을 합니다. 비디오 전환을 클릭을 하시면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바로 이 dissolve 효과입니다. 어, dissolve를 클릭을 하시면 여러 가지 dissolve가 있는데 가장 많이 쓰시는 건 아마 교차 dissolve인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영상과 두 번째 영상 사이에 어, 이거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중간에 놓습니다. 중간에 교차라고 이렇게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dissolve가 생긴 건데요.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어, fade in, fade out 효과처럼 전 영상이 사라지면서 서서히 다음 영상이 나타나는 효과입니다. 자, 이거를 네, 끝부분에 갖다 대시고요. 이 부분을 좀 늘릴 수도 있어요. dissolve 효과를 앞에 뒤에 이렇게 좀 늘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또 재생을 해볼게요. 네, 좀 더 천천히 영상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dissolve 효과를 넣어봤고요. 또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효과는 바로 이 밀기 효과인 것 같습니다. 자, 밀기 더블 클릭을 하시고 그 중에 이제 그냥 밀기 버튼 드래그해서 여기 넣어볼게요. 그러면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뀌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생성된 여기 트랜지션을 어, 지우는 방법은 쉽습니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지우기 누르시면 바로 지워지고요. 어, 이번 시간은 quick slide transition 효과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어, 아까 제가 적용했었던 이 밀기를 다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기, 어, 삽입을 하시고요. 퀵 슬라이드는 네, 좀 이렇게 천천히 화면이 이동되는 건데 이걸 좀 더 빠르게 느낌 있게 적용을 하는 걸 뜻합니다. 더블 클릭을 하시면요, 어, 지속 시간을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일 초로 돼 있는데, 어, 영 점 오 초, 그냥 오라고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오 하시면 엄청 작게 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한 영 점 영오 초 정도 된 걸로 볼 수 있는데요. 자, 좀 늘려 볼게요. 자, 요 정도 길이가 돼 있는데, 자, 여기서 프로젝트로 다시 가서요. 오른쪽 하단에 휴지통 모양 옆에 새 항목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고요. 어, 조정 레이어라고 네 번째에 있을 거예요. 요걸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확인.
그러면 조정 레이어라고 나온 게 있어요. 이 조정 레이어는 영상에 여러가지 효과를 넣을 때 어, 여기에 다 넣지 못하니까 조정 레이어 안에 효과를 넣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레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조정 레이어를 넣었습니다. 레이어가 기니까 이거에 맞춰서 여기에 밀기에 맞춰서 이렇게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효과 탭에 넘어가서 어, 효과에 효과를 넣어 볼 텐데요. 방향이라고 쓰시면 방향 흐림이라는 효과가 나올 거예요. 비디오 효과의 방향 흐림 효과. 이걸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조정 레이어에 넣을 거예요. 자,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도록 할게요. 네, 어, 별로 티가 안 나는데, 자, 효과 컨트롤 들어가서요. 밑으로 조금 내려가시면 어, 방향 흐림 효과가 들어간 걸 볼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방향 흐림 길이를 좀 더 이렇게 조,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흐리게 되어 있죠. 네, 이런 모습을 만들어 줄 수 있고요. 방향도 늘려보면 구십 도까지 늘려보면요, 가로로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자, 이 방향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어, 내가 원하는 방향을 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각선 위쪽에서 아래로 이렇게 나오는 방향을 하시면 클릭을 하시고 재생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재생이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네, 어렵지 않죠? 여기 이제 흐림 효과를 넣어서 네, 좀 더 퀄리티 있는 이런 화면 전환 효과를 넣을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트랜지션에 대해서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리면, 이렇게 효과에서 영상과 영상 사이에 이런 효과들을 이렇게 직접 넣을 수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여기 조정 레이어, 조정 레이어를 사용해서 효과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조정 레이어를 사용하면 기본 효과 플러스 좀 더 추가적인 영상의 효과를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정 레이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런데 이제 좀 더 다양한 효과, 어, 이렇게 좀 더 전환 효과를 넣고 싶다면 직접 지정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한번 해보니까 초보분들한테는 배우기가 상당히 힘들겠더라고요. 좀 자주 사용할 만한 괜찮은 효과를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제가 지금부터 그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 밑에 보시면 사이트 주소를 올려놨는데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뭐 이렇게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지금 무료도 있고 뭐 비용 들으는 것도 있는데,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전환팩이라든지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전환팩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한번 볼게요.
Transitions. So in total you will find
네, 방금 보신 이런 효과들을 이제 공짜로 다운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다운을 받아 볼 텐데, 지금 구입 버튼을 누를게요. 자, 지금 영 달러이기 때문에 뭐 이메일만 작성을 하시면 돼요. 자, 이메일 작성 후에 다운로드 클릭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메일 주소로 다운로드 링크가 보내졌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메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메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오렌지 팔십삼에서 링크가 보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프로덕트를 누를게요. 네, 그리고 다운로드.
네, 그러면 다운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자, 완료되면 열기 누르시고, 네, 바탕화면에 압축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압축을 푸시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두 가지의 파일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래 피디에프는 필요 없습니다. 위에 게 이제 필요한 건데 이거를 이제 프리미어 프로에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효과 탭에서요. 자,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요, 사전 설정 가져오기라는 탭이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합니다. 여기 다운받았던 여기 transition pack 이거를 열기. 네, 이렇게 열기를 하면 크게 세 가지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preset에 오렌지 팔십삼에서 이렇게 세 가지가 지정되어 있는데, 어, 필름 롤 일단 더블 클릭을 하시면 또 밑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필름 롤 효과인데 뭐 다운, 뭐 left, right, up 뭐 이렇게 있는데 여러 가지 효과 중에 우선 하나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위에 있는 film roll down in이라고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영상 앞에 여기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넣으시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의 효과를 넣어줄 수 있어요. 자, 지금 자, 이 영상에 여기 한번 보시면, 어, 원래 이게 이 프리셋이 없다면 이걸 직접 넣어 주셔야 돼요. 렌즈 왜곡 효과를 넣고 명도 및 대비 효과를 넣고 방향 흐림 효과를 넣어야 돼요. 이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넣어야 되는데 이 프리셋을 무료로 다운받으면 이걸 그냥 넣기만 하면 되는 그런 편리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리미어 프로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내가 일일이 이런 효과들을 같이 넣으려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지금 여러 효과가 이렇게 같이 들어간 걸 볼 수 있어요. 어, 이런 효과는 여행 영상 같은 데 사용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거 말고 다른 효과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 약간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었다면, 자, 다른 효과를 한번 넣어볼 텐데요. 이게 우선 효과 컨트롤에 들어가서 이 세 가지를 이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직접 지워 주셔야 되는데 지금 효과가 세 가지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 가지를 다 지워 주셔야 됩니다. 자, 세 가지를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 세 가지를 클릭을 하시고 오른쪽 버튼 지우기. 이 세 가지가 다 지워져야 전체가 지워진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어, roll down in 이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자, 밑으로 내려가서 roll, roll up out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에 넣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도록 할게요. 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어, 방향 흐림과 렌즈 왜곡 효과를 넣어서 약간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느낌을 보여주도록 만든 효과인 것 같아요. 네, film roll up out 효과였고요. 자, 요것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효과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지우기 하시고, 네, 다음은 이제 smooth radial left in 효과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어, 여기 이제 오른쪽에 또 넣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효과가 들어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생을 해보시면, 자, 이렇게 좀 빠르게 지나가는데요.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왼쪽으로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줌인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Smooth Rotation Left In 효과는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면 효과들이 지금 여러 개 들어가 있어요. 이제 거울 효과들이 들어가 있고 뭐 변형, 복제 효과까지 총 다섯 개, 지금 여섯 개의 효과가 들어가 있네요. 자, 이런 효과들을 원래는 하나씩 다 넣어줘야 되는데 지금 제가 무료로 받은 프리셋에서는 한 번에 하나 이거 넣기만 하면 바로 효과가 적용되기 때문에 초보도 쉽게 이런 효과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프리미어 프로 트렌지션 효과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프리미어 프로를 처음 하신 초보분들은 제 영상을 따라 해보시면서 트렌지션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알려드릴 기능은 마스크를 활용해서 한 장면에 두 가지 장면이 나오는 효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저는 한, 하나의 영상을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겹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윈도우에 있던 그 기본 영상이에요. 자, 이 영상을 한번 잘라 봤습니다. 네, 자, 여기서 트랙 출력 켜기 끄기를 누르시면 화면이 바뀌죠. 네, 프리미어 프로는 화면 두 가지가 겹쳐져 있으면 바로 위에 있게 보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안 보이게 클릭을 하신 거예요. 자, 다시 켜기를 누르시면 여기 위에 올려져 있는 영상이 지금 화면에 보이게 되겠죠. 지금 위에 올려져 있는 영상 동물을 한번 첫 번째 영상과 같이 겹치게 나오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불투명도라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opacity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자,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 자유로운 그리기 배치어라고 펜슬 모양 요걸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가 딱 나오는데요. 보시면 마스크 일이라고 있죠. 여기에 커서가 이제 클릭이 되어 있는 상황이어야 되고요. 근데 여기서 화면 쪽으로 가시면 펜슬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클릭 하시면 점이 생겼어요. 자, 클릭을 또 해봅니다. 이렇게 클릭을 계속하면 이렇게 모양을 맞춰서 저는 여기 이 동물에 따라서 끝까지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쭉, 네, 좀 더 세밀하게 하면 좀 더 제대로 된 영상이 나오겠죠. 자, 이게 약간 흐트러질 수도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조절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 선을 딱 이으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저는 몸통을 다 넣고 싶어요. 자, 이걸 중간에 누르시고 이렇게 쭉 드래그해서 당기시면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쭉 당겼어요. 지금 첫 번째 영상에 지금 이 부분만 잘려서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두 가지 영상이 동시에 재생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마스크 페더라고 있어요. 자, 마스크 페더를 지금 십인데요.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마스크 페더는 선택된 테두리를 좀 더 부드럽게 해주는 기능이에요. 자, 한 사십, 오십 정도까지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좀 더 부드럽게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마스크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어렵지 않으시죠? 어, 마스크 기능은 한 장면에 똑같은 사람이 두 명 나오게 만들거나 재밌는 영상을 만들 때 사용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설명란에 제공되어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프리미어프로 씨씨 체험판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데요. 체험판은 칠 일간 프리미어 프로의 모든 기능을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영상 편집을 배우고 싶다면 정품 어도비 씨씨 플랜을 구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모든 앱을 육만 이천 원에 월 구매를 할 수 있는데 학생 및 교사의 경우에는 네, 이만 삼천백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